누가복음 7장 11절부터 17절까지 말씀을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나인이란 성으로 가실새 제자와 많은 무리가 동행하더니 성문에 가까이 이르실 때에 사람들이 한 죽은 자를 메고 나오니 이는 한 어머니의 독자요 그의 어머니는 과부라. 그 성에 많은 사람도 그와 함께 나오거늘 주께서 과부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울지 말라 하시고 가까이 가서 그 관에 손을 대시니 맨 자들이 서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청년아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하시매 죽었던 자가 일어나 앉고 말도 하거늘 예수께서 그를 어머니에게 주시니 모든 사람이 두려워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큰 선지자가 우리 가운데 일어나셨다 하고 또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셨다 하더라. 예수께 대한 이 소문이 온 유대와 사방에 두루 퍼지니라. 아멘. 지난 시간에 저희는 예수님께서 이방인이었던 백부장의 종, 그 종을 고쳐주신 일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이제 예수님께서는 또 다른 기적을 일으키시는데요. 바로 과부의 죽은 아들을 다시 살려내시는 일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종종 죽은 사람을 다시 살려내셨습니다. 이후에 좀 살펴보겠지만 회당장 야이로의 딸을 살리기도 하셨고 또 마리아와 마르다의 오빠인 나사로를 살려내신 일도 있었습니다. 오늘은 이 과부의 죽은 아들에 대한 이야기인데 예수님께서는 이제 나인이라고 하는 이름의 성으로 이동을 하십니다. 11절, 12절 두 절 말씀을 한번 보시면 그 후에 예수께서 나인이란 성으로 가실새 제자와 많은 무리가 동행하더니 성문에 가까이 이르실 때에 사람들이 한 죽은 자를 메고 나오니 이는 한 어머니의 독자요 그의 어머니는 과부라. 그 성에 많은 사람도 그와 함께 나오거늘. 나인이라고 하는 그 이름의 뜻은 기쁨, 즐거움이라는 뜻입니다. 이 나인 성의 위치는요, 예수님의 고향인 나사렛에서 그리 멀지 않습니다. 나사렛에서 남동쪽으로 대략 10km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예수님이 조금 전에 사역하셨던 가버나움이라고 하는 데서는 이보다 좀 먼데요. 가버나움에서 한 40km 정도 떨어져 있는 마을입니다. 오늘날에도 이 네인, 같은 이름인데요. 네인이라는 이름의 작은 마을로 존재하고 있습니다. 당시에 이 나인이라고 하는 성으로 올라가려고 하면 좁은 이제 급경사로 이루어진 그런 지대를 통과해야만 하는데 이 길 양쪽 편에 굴들이 파져 있는데 이 굴들이 바로 무덤으로 사용되는 곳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성 밖에 공동묘지가 있었던 거죠. 아마도 이제 이 길 근처 성으로 들어가기 얼마 전에 예수님의 행렬과 장례를 치르려고 하는 행렬이 서로 마주쳤던 것으로 보입니다. 아주 대비가 되는 두 행렬이 나인성 입구 근처에서 만나게 된 건데요. 한 무리는 예수님, 제자들, 그리고 많은 무리로 예수님을 따르는 많은 무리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고, 또 다른 무리는 과부와 그의 죽은 아들과 또 장례를 함께 슬퍼하기 위한 많은 사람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두 행렬이 대비가 되는 이유는 무엇이겠습니까? 예수님께서는 얼마 전에 죽어가는 그 종을 살려내는 생명의 사역을 이루신 반면에 지금 오는 이 행렬은 자신의 죽은 아들을 슬퍼하면서 그렇게 죽음의 행렬로 움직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한쪽은 생명으로 또 한쪽은 죽음으로 서로 마주서는 듯한 그런 모습으로 만나고 있습니다. 죽은 아들이라고 하는 이 청년은요, 한 어머니의 독자였습니다. 그리고 이 어머니는 과부였습니다. 언제인지 모르지만 이미 남편이 죽은 거고요. 자녀라고는 아들 딱 한 명밖에 없었던 겁니다. 그런데 그마저도 죽게 된 거죠. 과부가 된 이 여인이 남편이 죽은 다음에 아들에게 얼마나 많은 마음, 정성을 쏟았겠습니까? 그가 의젓한 청년이 되었다, 이런 모습을 보면서 이 어머니는 상당한 위로를 받았을 것입니다. 마음에 가졌던 어떤 절망이 소망이 되고 기쁨을 누리지 않았을 것 같습니까? 이런 아들을 상실한 일이었기 때문에 과부의 마음이 상당히 찢어질 듯 아파했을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은 능히 짐작할 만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장례 행렬에 동참했던 것은 이 과부가 부자였다라기보다는 이 마을에 원래 당시 이스라엘 마을들은 장례를 공동체가 함께 치르기도 했고, 또 이 과부의 사정이 딱하다는 것을 사람들이 이미 다 알고 있기 때문에 그를 위로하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함께 했을 것으로 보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제 이와 같은 과부, 이 여인의 슬픔을 그냥 방관하지 않으시고 어떻게 하셨냐면요, 13절, 14절에 잘 나타나 있는데 한번 보시겠습니다. 주께서 과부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울지 말라 하시고 가까이 가서 그 관에 손을 대시니 맨 자들이 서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청년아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하시매. 예수님께서는 과부를 보셨습니다. 누군가 예수님께 문제가 있다 알려드린 것이 아니라 예수님 스스로 직접 자신의 눈으로 찾아보신 거죠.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이 과부를 불쌍히 여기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무리들을 보시거나 할 때 종종 불쌍히 여겼다라고 하는 표현이 나옵니다. 이것은 헬라어로 σπλαγχνίζομαι라고 하는데 창자가 끊어지는 듯한 슬픔을 뜻할 때 쓰는 단어입니다. 예수님께서 죽은 자를 살리는 기적을 행하시는데 그 기적의 원동력이 무엇인가? 그건 바로 예수님의 마음, 예수님의 아픈 마음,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 그 예수님이 움직이시게 된, 기적을 베푸시게 된 원동력이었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보셨고 예수님이 창자가 끊어질 듯한 아픔을 느끼셨기 때문에 이런 일을 베푸셨다는 거죠. 이 상대방은 이미 죽어 있었고 또 이 과부는 아무런 요구도 하지 못한 채 그저 죽음과 동행하고 있었을 뿐입니다. 보통 예수님은 환자나 그를 데려온 사람들의 믿음을 보고 치유하시는 경우가 있었는데 그런 경우와 많이 달랐다는 거죠. 물론 그들의 믿음을 확인하는 것과 동시에 그들의 상황을 보고 예수님이 가슴 아파하시는데 지금 이 상황은 전혀 그들의 믿음과는 상관없이 예수님 안에서 올라오는 그 긍휼과 사랑에 의해서 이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여인을 향해서 울지 말라라고 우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가까이 다가가서 관에 손을 대십니다. 그리고 과부의 죽은 아들을 향해서 명령을 하십니다. 청년아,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그러자 청년이 다시 일어났습니다. 여러분, 굉장히 이상한 대목 아닙니까? 주님께서는 죽은 자를 향해서 청년아 하고 부르셨습니다. 누군가를 부른다라고 하는 것은 들을 수 있는 자에게 그 호칭을 부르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자, 살아있는 자에게 일어나라 라고 명령을 하는 거겠죠. 순종할 수 있는 사람, 듣고 반응할 수 있는 존재에게 명령을 하는 것인데 지금 주님께서는 죽어있는 존재를 부르시고 죽어있는 존재에게 자신의 말대로 순종하라고 명령하신 겁니다.
이것이 뜻하는 바는 무엇이겠습니까? 이 청년은 그의 어머니를 비롯해서 모든 사람에 대해서는 죽은 자였습니다. 분명히 죽은 자입니다. 그래서 장례 행렬을 이렇게 치르고 있는 거죠. 그러나 이 청년은 예수님에게는 살아있는 자였습니다. 살아있는 자. 예수님께 죽지 않고 들을 수 있고 순종할 수 있는 자로 그렇게 존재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를 향해서 명령하신 거고, 예수님께 살아있는 그 청년은 그 음성을 듣는 것이고, 그 음성에 반응해서, 그 명령에 반응해서 말 그대로 일어나 앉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권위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 우리에게는 죽었지만 예수님께도 죽었다라고 말할 수는 없는 겁니다. 우리에게는 모든 것이 끝났다라고 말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모든 것에 권위를 가진 그런 존재가 아닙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모든 살아있는 것, 죽어있는 것, 모든 것의 주인이 되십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실 때 그때 비로소 모든 것의 끝이 결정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는 여전히 모든 것이 살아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자신에 대해서, 우리의 경제적인 상황에 대해서, 특별히 우리의 영적인 상황에 대해서 죽었다라고 말할 것이 아니라 여전히 주님께는 살아있다라고 하는 것을 믿어야 합니다. 어떤 목사님께서 주님 앞에 몸부림을 치면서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고자 하는 마음을 품었습니다. 그런데 다른 어떤 훌륭하다 하는 목사님은 항상 주님과 동행하고 주님의 뜻을 따르는 것처럼 보이는데 자기는 그 일이 너무 안 돼서 참 마음이 답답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주님과 늘 동행하고 주의 뜻에 순종한다라고 하는 이 목사님의 말이 처음에는 부럽게 들리다가 나중에는 그거 거짓말 아닌가? 나도 똑같은 인간인데 난 이렇게 안 되는데 근데 왜 저 목사는 저렇게 잘 된다라고 하지? 여기에 차이점은 무엇이겠습니까? 누가 더 나은 인간이라서가 아니라 한 목사님은 자기가 죽었다라고 하는 것을 자기 입장에서 생각하는 거고, 한 목사님은 살았다라고 하는 것을 자기 입장에서는 죽은 자 같이 순종할 수 없는 자 같으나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네가 나와 함께 죽고 네가 나와 함께 살았다라고 했으니 그 주님이 함께 살았다라고 하는 주님의 말씀, 주님의 그 선포를 믿은 것입니다. 한 분은 주님은 나와 함께 죽고 나와 함께 살았다라고 하는데 그 사실을 믿은 것이 아니라 나에게는 내 몸이 이렇게 순종하지 않는 내 상태가 죽은 것 같기 때문에 이 내 생각과 내 감정과 내 뜻을 믿은 것이고, 또 다른 분은 자기는 정말 죽은 것 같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에는 살았다라고 하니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믿은 것이겠죠. 우리는 우리 입장에서 바라보고 판단할 수 있으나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우리에게는 죽음의 경험이 사실은 더 반복되고 짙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살아있는 거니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면 그것을 바라보고 믿는 것이 우리가 따라야 할 길이요, 우리가 붙잡아야 될 그런 믿음의 삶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살아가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청년이 일어나 앉습니다. 말도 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 아들을 어머니에게 돌려주시죠. 이와 같은 예수님의 놀라운 권세를 본 사람들의 반응은 어떠했을까? 16절 말씀을 보시면 모든 사람이 두려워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큰 선지자가 우리 가운데 일어나셨다 하고 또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셨다 하더라. 사람들의 반응은 두려움이었습니다. 죽음이란 모든 사람이 굴복하고 있는 그런 대상이죠. 질병으로 죽는 이들이 있고 전쟁에 나가 사망하는 이들이 있고 또 불의의 사고로 죽는 이들이 있고 나이가 들어 죽는 이들도 있습니다. 그 누구도 죽음을 피하거나 대적할 수 있는 이가 없죠. 그런데 그 죽음에서 사람을 건져내시는 분이 그들 앞에 서 계신 겁니다. 한 번도 접해본 적이 없는 그런 존재 앞에 있는 거죠. 그러니 이들에게 다가온 감정이 두려움이었다라고 하는 것이 그리 이상한 것은 아닐 것입니다. 이후로 이들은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데요. 죽음 앞에 있는 자신들에게 소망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예수님이 행하시는 그 일을 통해서 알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주님 앞에 찬양을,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그리고 이들은 예수님을 보면서 큰 선지자가 우리 가운데 일어났다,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큰 선지자를 일으키셨다라고 고백을 했죠. 이들이 생각했던 큰 선지자는 아마도 엘리사 선지자였을 것입니다. 왜 그러냐면 엘리사 선지자가 사역하는 중에 수넴이라고 하는 마을에 사는 여인이 있는데 그 여인이 자식이 없을 때 그 여인에게 자식이 생기게 해주었고 이 자식이 죽었을 때 이 아들을 다시 살린 적이 있었기 때문에 선지자 가운데 죽은 자를 다시 살린 선지자였기 때문에 아, 예수님은 엘리사와 같은 큰 선지자다라고 떠올렸을 것입니다. 이 엘리사 선지자로 인해서 그 당시 아합의 통치 아래 있었던 그 사람들이 죽은 것 같은 그런 사람들이 아마도 위로를 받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감사를 올리며 그렇게 지냈을 것입니다. 이와 같은 큰 선지자, 죽음과 같은 시대를 거두어내고 큰 기쁨과 위로를 주는 선지자, 그런 자가 우리에게 있다. 우리에게 보내졌다. 하나님은 그렇게 이런 선지자를 보내셔서 우리를 위로하시는 자다, 우리를 돌보시는 자다라고 이들이 깨닫고 굉장히 기뻐하게 된 것이죠. 마땅히 그렇게 생각하고 판단할 만한 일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러한 엘리사보다 비교할 수 없이 더 큰 분이시죠. 하나님께서 그들을 위로하신 것은 그들이 받은 지금 그 위로보다 사실 더 크고 놀랍다라고 할 수 있죠. 보면 과거 예수님께서는 중풍병자의 질병을 고치셨습니다. 어떻게 메시지를 드러내고자 하셨냐면 죄사함의 권세를 가지셨다는 것을 드러내기 위해서 중풍병을 고치셨습니다. 병은 눈에 보이지만 죄는 눈에 보이지 않는데 육신의 병을 고치심으로써 지금 이 사람의 죄까지 해결하는 분이다라고 하는 것을 나타내신 바 있죠. 그러면 지금 죽은 자를 살리신 일은 무엇일까요? 지금 육신이 죽어 있는 자를 다시 살리셨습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단지 육신만 다시 살리시는 분이 아니라 죽은 영혼을 다시 살리는 분이다. 이것을 드러내기 위함이겠죠. 이들에게 영혼이라고 하는 것이 보이지 않으니 죽은 사람, 육체가 죽은 자를 살리심으로 예수님은 영원한 죽음에 떨어지는 그 죄에 묶인 사람들을 다시 살리는, 그 영혼을 살리는, 영생을 허락하시는 그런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이 사실을 나타내려는 것입니다. 그것을 위해서 죽은 육체, 죽은 청년을 다시 살리신 것입니다. 이 예수님을 그 나인이라고 하는 마을 가운데 보내셨습니다.
이 예수님을 우리 이 공동체 가운데 주님이 보내셨고, 우리는 이 주님을 바라볼 때 모든 절망들, 죽음 아래에 놓여질 수밖에 없는 그런 절망적인 상황들을 우리는 극복하고 그 죽음보다, 절망보다 더 큰 기쁨과 즐거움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상황이 어떠하든 관계없습니다. 그 어떠한 어려움과 두려움과 절망보다 우리 예수님이 크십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겐 다 끝난 것 같은 것이라도 주님은 그것에 대하여 말씀하실 수 있고, 그것에 대하여 새롭게 명령하실 수 있고, 모든 상황을 바꾸실 수 있는 분입니다. 우리가 지금 경험하고 있는 것이 다 끝난 것 같다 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주님의 은혜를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이미 주님은 우리를 바라보시되 그 창자가 떨릴 듯한 아픈 마음으로 이미 우리의 아픔도 아십니다. 우리의 연약함도 아십니다. 그 주님께 나아가서 부활이요 생명이신 주님의 역사와 능력을 맛보시는 한 분 한 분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